이거 해보자.
내가 못할 것 같아. 아, 할게, 할게.
응? 아, 뭐, 아, 예리가 못하겠다.
뭐하지? 어?
뽀뽀는 이쁘게 안 나. 뽀뽀 지금 잘 찍어. 됐지, 얘들아?
왜 그렇게 찍어요?
뭐라고?
왜 그렇게 찍냐고요?
너는 어떻게 찍어도 이쁘다니까? 얼굴 사기네, 얘. 여자 김인호인데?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오늘 교복 입는 날인데.
그냥 입고 온 건데. 아, 오빠 왜 그렇게 봐요?
대꾸하지 말고 얌전히 오빠 무릎에 앉아.
어.
미쳤냐, 니네? 예리한테 그런 걸 시켜? 맞지? 남자 무릎 위에 절대 올라가면 안 돼.
네.
알지?
알죠.
절대 안 돼.
네.
야, 오늘 얼굴 컨디션 미쳤는데?
아니, 아, 진짜 아니, 마,
조예리? 뭘 그만해.
그만 띄워줘.
띄워주는 거 아닌데? 내려와. 강아지니? 손. 어, 강아지야, 뭐야. 오늘은 교복 데이트를 하는 날이고, 여러분. 저는 교복을 일단 다 입었습니다. 예리가 교복을 입으면 되는데, 교복을 벗은 지가 얼마나 된 거야?
이 개월?
교복 지겹겠다, 맞지? 오빠는 십오 년 됐거든. 아니야, 십육 년! 어, 오빠는 십육 년 만에 입는 교복이라서 약간 새로워.
설레?
약간 좀 설레기도 하지. 야, 개 잘 어울려. 야, 당당하게 교복 모델보다 훨씬 이뻐. 개 잘 어울려. 와, 사귈래? 와.
오천 원 내놔.
<laughs> 우리 때는 백 원이었는데?
한번 해본 거야.
근데 되게 너 오천 원 내놔가 되게 자연스러웠다. 어?
아니, 아, 이렇게 못 찍냐고.
어?
이렇게 못 찍어.
어떻게 찍어야 돼?
일자야?
아! 피티에스디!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아! 피티에스디! 아! 하지마. 이십 년 전 과거 생각나잖아. 아씨.
좀 밀어드려봐.
내가 진짜 내가 학교 다닐 때 저런 애 있었다? 바로 꼬셨다 진짜로.
어디로?
어, 데이트하러.
어디?
교복 입었으니까 노래방 가야지, 담배 피러. 어? 우리는 이제부터 열아홉 살이야, 알았어? 넌 공오 년생, 나 공오 년생, 오케이? 우리 뭐 타고 나가지, 얘들아? 브이에프 탈까? 엑시프 탈까? 아, 시티는 얘들아 좀 너무 가오상하고. 어, 뭐 타지? 브이에프 청룡쇼바 타자고? 그래도 오늘은 대중교통으로 이용합니다. 일단 강남으로 let's go.
진짜로 버스 타요?
그럼 학생이 버스 타지 못 타. 나 용돈 나 오늘 천 원 받았어, 예리야. 아, 엄마가 천 원밖에 안 줘. 짜증나.
그럼 오백 원만 내라.
아,
아, 너 삥 뜯는 거 버릇이지?
아니야.
왜 자꾸 오백 원만 내나 막 이러지? 아, 그러니까 오늘 예리 조던 신고 갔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아쉽다, 맞지?
조용히 봐봐.
조예리 비읍시읍 보석.
비읍시오? 김인호 비읍시오.
아!
바삭.
김인호 바삭? 잠깐만. 버스를 안 탄 지가 일 년이 넘어서 잠깐만. 어제 버스 정류장인데
잘못 가면 어떡해.
나만 믿어. 예리는 나만 믿으면 돼, 알았지? 여기성이 맞네.
아니네.
맞아.
아니잖아. 근데 여기는 반대잖아. 바보야. 저기가 맞다, 이거.
아니라니까. 기다려봐, 알았어. 내가 물어볼게.
이거 진짜 아닌데? 이거 진짜 바보. 근데 나와 있잖아. 나와 있잖아. 응? 저기 파는 게 맞아, 오빠. 너 어디 갈래? 와, 대체 그 눈빛 뭐야?
너한테 반했어.
아, 뻥치지 마.
야, 오늘 얼굴 뭐냐 진짜 너? 탁인데? 얼굴?
아, 진짜.
안 되겠다. 와. 예리야, 키스해봤어? 혹시 강남역 가나요? 아, 네. 너랑 걷고 싶어졌어.
그러니까 오빠, 내 말 듣지 그랬어.
알았어. 원래 여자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고 그랬는데, 맞지?
오빠 귀여워.
오빠를 하지 말라고.
너 귀여워.
나 열아홉 살이야. 너 나 좋아해?
아니?
근데 왜 나 귀엽다 해?
귀여우니까? 너 나 좋아해?
아니?
뻥치지 마.
나 좋아하는 애 있어?
너 어제 나 좋아한다 했잖아.
그 구라야.
<laughs>
너무 좋다 근데.
어.
걸어 다녀서. 아, 너랑 걷는 게 아니라 그냥 좋아. 오해하지 마. 나 너 안 좋아하거든.
뭐야.
어. 아, 나 너 안 좋아해?
나도 마찬가지거든?
아, 그래?
나도 너 안 좋아해.
음, 나도야.
어, 어, 그래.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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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응, 너. 응, 어쩔.
응, 응, 저철티비.
응, 맹구야.
응, 스프링 반사.
응, 돌멩이.
응, 블랙홀 반사.
아, 너 싫어.
아,
나 너랑 얘기 안 할래. 화해하자.
그럴까? <clears throat> 예리는 교복 입고 제일 나쁜 짓 한 게 뭐야?
응. 음, 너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아, 너는?
나? 나 담배 핀 거.
에이, 뻥치지 마. 오토바이 탔지.
오토바이 근데 교복 입고 안 타, 아, 교복 탔구나. 아니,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나쁜 건가?
부모님한테 말하고 탔어?
에이, 어떻게 말하고 타.
그러니까 왜 말 안 했어?
엄마한테?
나쁜 거 아닌데 왜 말 못해?
그렇긴 하지.
왜 다리 떨어?
어?
왜 다리를 떨어? 갑자기?
아, 저 원동기 면허증 있어요. 왜 땄냐고요? 치킨 배달하려고. 애들이랑 다 같이 일한 다음에 이번 여름에 대천 가기로 했어. 가서 헌팅 졸라 할 거야.
아니, 나 축구랑 놀아야지.
아, 내릴 때 두 명이요 해야 돼요?
아니야. <laughs> 이상한 말 하지 마.
아니, 벨트가 없어, 얘들아.
너네 좀 줄래?
왜 안 나오냐, 안 내? 어, 어. 어, 뭐야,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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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눌렀어? 오, 잘한다. 아, 예리 있으니까 든든하네. 어? 일로 와봐. 뭐 마실래?
거기 이쁜 학생들은 못 가요.
사장님, 사장님, 그, 팔라멘트 한 칸만 주세요.
어? 안 되는데.
아?
학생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이, 아, 네, 이것만 그럼.
큰일 납니다. 벌금 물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여기 안 뚫리잖아, 예리야. 여기 뚫린다며.
아, 미안.
아니, 얘 여기 담배 뚫린다고 해서 왔는데 안 뚫리네. 아, 막혔나 보네. 아, 씨. 누가 막았지?
축구.
아, 축구 이 새끼가. 아, 축구 때.
축구 어리버리 까가지고.
그러니까. 아유, 씨. 아, 내가 제 열아홉 살 같이 보이긴 하나 보다. 담배를 안 주시네. 여성분 나이 어떻게 되냐고요? 열아홉 살이요.
열아홉 살이요.
남성분은 나이 몇 살이에요? 열아홉 살입니다. 우리 합치면 서른여덟 살. 여기?
아, 맞아, 맞아.
예리 똑 부러지네. 뽀뽀해줄까? 아, 왜냐면 내가 진짜 길치라서 사실 잘 이런 걸 못해. 근데 예리가 있으니까 든든하구만.
그럼 나랑 다니자.
그래? 내 버스 셔틀해.
어, 알겠어.
응.
버려.
아, 어, 어. 고마워, 예리야. 아, 내가 치워야지, 이거.
근데 바나나는 어디 넣었어?
어? 여기.
어, 귀엽다.
쓰리, 캥거루?
캥거루 같아.
너도 들어올래?
응.
들어와.
들어갔어. 아니, 사실 나도 길치거든.
원래 이쁘고 잘생긴 애들이 길치야. 괜찮아.
음, 맞아, 맞아.
어.
너 누가 그래?
우리 엄마가.
아, 맞는 말이야, 근데.
어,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왜?
너무 옳은 말씀을 하셔서.
어, 어, 맞지. 우리 어디 가냐고? 룸카페. 룸카페 가서 키스 시도하게.
뭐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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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미안. 아니면 디브이디방.
아, 진짜.
어, 반지의 제왕 틀어놓고서.
야.
아, 미안. 농담이야, 예리야. 예리야.
응?
치마가 너무 짧잖아. 버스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 와, 여신 아님? 진짜 여신 아니야, 얘? 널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니?
떡볶이 먹고 왔네.
아, 그래.
떡볶이 사주면 알려줘.
알았어. 떡볶이 사주면 알려주는 거야, 꼭. 아, 다신 버스 안 타겠다. 아, 뭔 고생이야, 이게. 답답해 죽는 줄 알았네. 와, 씨. 어, 일로 와, 나 사람 많다. 예리 조심.
응.
어깨동무 하지 말라고? 알았어.
진짜?
시청자 어깨 동무하지 말라는데?
너가 뭔데?
<laughs> 잘했어. 존나 세다 조예리 덜덜. 야, 오늘 진짜 많다 사람. 이 중에서 네가 제일 이뻐.
아, 뭐래. 안 봤잖아, 너가 이러지도.
너 왜 내가 이쁘다고 하는데 자꾸 부정해?
오빠 다 이쁘다 하잖아. 아니야?
무슨 소리 내가 누구, 내, 나는 이쁘단 말 안 해.
뭐래.
내가?
어, 오빠 다 이쁘다 하잖아.
나 이쁘단 말 안 해.
하잖아.
에이, 무슨 소리야.
뻔뻔스럽게 구라치지 마.
와, 난 진짜 이쁜 사람한테만 이쁘다 해.
그니까 이쁜 사람 많이 보니까 다 이쁘다 하잖아.
너가 짱 이뻐.
증명해봐.
증명?
하지?
바지 벗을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와, 하늘에 별 봐.
<laughs>
저기서 가장 빛나는 별이 예리겠지?
오빠다.
어, 나야.
그 여자는
아, 모르는 사람이야. 포토그레이에 인호형 왜 있는 거야? 제가 모델이니깐요. 타로도 보자고요? 근데 궁금하긴 하다. 너와 나의 운명. 타로 카드 봤는데 너네들은 안 돼. 이러면 어떡할 거야?
왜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와, 이거 운명 아닙니까 여러분들? 약 이 년 전 예리 열여덟 살 때 저랑 사진 찍었거든요.
맞아.
와, 근데 이게 얘들아, 옛날에 조예리 팬 시절 때는 하나도 안 떨렸거든? 왜 이렇게 떨리냐? 와, 내가 밀린다 얘들아. 근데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리고 우리 서로 개인 사진 하나 찍어서 서로한테 주는 거 어때?
응. 아, 그래? 좋아.
다 찍었어? 예리야, 이제 나 찍을게.
아, 나 어디 써봐야지? 어때? 오백 원 내놔. 안 할게요. 죄송해요. 야, 찐따야. 나랑 사귈래? 싫어, 찐따야. 이만 원 갖고 오면 사귀어줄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심심해서.
아니, 우리 커플 거 한 번 더 찍자. 하트, 하트 들어가게.
아, 그래?
응?
너 끼부려?
어?
너 나 좋아하니?
참나 어이없네. 나도 안 좋아하거든. 야, 큰일 났다 얘들아. 나 포토그레이 모델 뺏기겠다. 아, 일 층 컨셉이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예리 진짜 잘 찍겠다.
아, 뭐래?
<laughs> 맞잖아.
너가 더 잘 찍겠지.
나는 빵 셔틀인데 무슨 소리야. 아마 예리는 내가 봤을 때 남자랑 사진 처음 찍어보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둘이서 처음 찍.
맞지? 그래서 약간 좀 뚝딱이야. 그래서 포즈를 우리가 좀 정해보자. 아, 여기 카메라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요거 좋다. 두 번째는 back hug. 일로 와봐. 이거 이상해. Back hug는 사진이 이쁘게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야, 이거 어깨 동무하면서 약간 일 층 같은 이런 거 어때? 일 층 포즈.
너 잘하는 거 있잖아.
야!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두 번째 포즈 이거고 세 번째 이거 해보자.
내가 못할 것 같아. 아, 할게, 할게.
응? 아, 뭐, 아, 예리가 못하겠다. 어, 아, 넥타이 끌어당기기.
그래.
아, 그러면 너가 내 거 땡겨.
어.
마지막 포즈는
뭐하지? 어?
뽀뽀는 이쁘게 안 나. 뽀뽀 지금 잘 찍고. 됐지, 얘들아? 그럼 우리 그냥 이렇게만 있어도 근데 화보긴 하다. 아, 진짜로 얘들아, 맞지?
나 교복 모델 같아.
어, 이거 괜찮은데? 오케이, good.
뭔데?
들어와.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나 완전 처음
우와, 조예리 존나 예쁘다. 하나, 둘, 셋.
얼굴 보정을 해. 너가 왜 이렇게 좋아해?
와, 화보다, 화보, 얘들아. 역시 킹갓 그레이. 김인호 왔다 갔다. 포토그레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어, 김인호다.
진짜네.
어, 조예리다.
아!
<laughs> 와, 조예리 썸남 존나 잘생겼다, 진짜로. 와.
와, 김인호 썸녀. 졌다.
<laughs> 어?
왜 안 해? 왜 안 와요?
잠깐만, 오빠 화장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열한 시 이십 분이네. 엄마, 나 외박할게. 됐지? 전화하지 마. 어, 고마워. 하루 보러 가자.
누구 잘못이야, 이거?
응?
누구 잘못이야? 오월달 고비 옵니다요.
오월달에 고비가 와요? 네.
오월달 전에 사고를 치든지
어, 어, 누가요? 어떤 사람?
남녀의 사고.